왜 이렇게 작지? 아우, 진짜 작다, 야.
네, 돌고 돌고 돌아오신 사랑하는 돌고민들, 오늘은 어제 도깨비낚시 하던 곳에 와서 통발 한번 놔봤습니다. 자, 투명 통발이에요. 어항 비슷하게 생겼죠. 동그랗고. 물론 이제 유리 어항은 없어요. 통발 한번 놔봤고, 떡밥에다가 좀 이렇게 찰기 좀 있으라고 고운 그 떡밥도 하나 섞어서 한번 놔봤습니다. 자, 이게 돌에 묶어서 이렇게 떠내려갈 수 있으니까 돌에 묶어서 놨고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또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많이 놀러 오셨어요. 보니까 오셔가지고 뭐 꺽지 낚시도 하시고 뭐 이렇게 저 수영도 하시고 자 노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참 보기 좋았습니다. 가족들하고. 자, 이제 도깨비 낚시는 뭐 오늘 집중을 못했어요. 이제 통발 보고 또 다른 거 좀 하느라고 집중을 못했고 통발에다 집중을 해봤습니다. 자, 얼마나 잡혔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통발, 자, 먼저 통발 건지기 전에 어떤 거를 섞어서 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도깨비 낚시 때 쓰던 예감떡밥하고요. 찰기 좀 있으라고 잘 붙어 있으라고 어항에 잘 붙어 있으라고 고운 집어제 한번 써봤습니다. 자, 요거 두 개 해가지고 통발 나왔습니다. 자, 그럼 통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보다 수심이 엄청 깊어졌어요. 수량도 많이 늘었어요. 왜냐 어제 낮에 한 4시나 5시 이때쯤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이쪽도 많이 와서 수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자, 통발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저 밑에 통발 보이시죠? 녹색 뚜껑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얼마나 잡혔는지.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놓은 것 같아요. 예. 자, 걷어 올려보겠습니다. 뭐 물고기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자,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한번 일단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많이 잡히진 않았네요. 보니까 뭐 조금 잡혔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뭐 고기통을 안 가져왔어요. 안 가져와가지고 어떤 고기가 잡혔는지 제가 일일이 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보이면 잘 보일까요? 예. 자, 이렇게 보니까 좀 잘 안 보이는데 참 아쉽습니다. 제가 물통을 안 가져왔다는 게. 지금 보니까 꺽지하고 작은 꺽지들하고, 예, 돌고기가 잡혔구만요. 돌고기하고 이상하게 통발에, <laughs> 아니 어항에 참 믿기지 않는 일인데, 떡밥 종류인데 어떻게 이렇게 들어갔을까요, 고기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좀 들어봐줘요. 예. 두 손으로 이렇게. 자, 꺽지가 한 마리 잡혔고요. 예, 꺽지. 예, 꺽지 한 마리 잡혔고요. 살려주겠습니다. 자, 살려줬고요. 꺽지 한 마리. 네, 돌고기 한 마리 잡혔네요. 돌고기 살려주겠습니다. 살려줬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잡혔을까요? 예, 꺽지가 또 한 마리 잡혔네요. 예, 꺽지 살려주겠습니다. 살려주겠습니다. 예, 꺽지 살려줬고요. 자, 돌고기. 돌고기 한 마리 잡혔습니다. 이것도 살려주겠습니다. 살려줬고요. 예, 꺽지가 또 잡혔네요. 이것도 살려주겠습니다.
예, 작은 돌고기 또 한 마리 잡혔습니다. 이것도 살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통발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생긴 통발이고요. 이 통발 윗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떡밥을 놓는 통이 있습니다. 떡밥을 이렇게 해서 빼면은 빼집니다. 이게 이렇게. 예, 여기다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떡밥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놓은 다음에 요 옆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이 약간 거칠거칠해요. 여기다 이제 떡밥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 부분이 몇 개 했냐면 하나, 둘, 셋, 네 부분이 있는데 네 부분을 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물살이 좀 있는 데서는 떠내려갈 수 있으니까 돌, 그 구멍이 작으니까 이렇게 작은 돌들을 여러 개 넣어가지고 가라앉혀 주시고, 떠내려갈 수 있으니까 이 끈으로, 예, 끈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끈으로 꼭 이 큰 돌에다가 이제 묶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낚시 다니고 통발 놓고 이래 보지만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어느 순간 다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시지 마시고 살려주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